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부산 동래구 명륜동에 소재하는 삼십사 평형 아파트 명륜 이 차 아이파크를 소개하겠습니다. 보시는 교차로, 온천장 입구 교차로가 되겠습니다. 명륜 이 차 아이파크 보이기 시작하고 있고요. 진입해 보겠습니다. 진입해 보시면은 주변에 근린생활시설, 아파트 상가와 붙어있는 명륜 이 차 아이파크가 되겠습니다. 명륜 이 차 아이파크 주 출입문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건너편에 또 근린생활시설이 있고요. 해당이 되겠습니다. 해당 백십삼 동 삼십 층 중에 십이 층입니다. 삼십 층 중에 십이 층인데 본건은 백십삼 동입니다. 여기 백십삼 동 가운데 동이 되겠습니다. 로드뷰 살펴보셨고 법원 묶은 사진 짚어드리면은 아파트 부지 모습은 이렇게 다각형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가운데 백십삼 동 중에서 가장 좌측 라인이고요. 삼십 층 중에 십이 층입니다. 이렇게 남서향으로, 남서향으로 침실, 거실, 침실 쓰리베이 플러스 침실이 한 개 더 있고 욕실은 하나, 둘로 짜여져 있습니다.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오이육삼사 부산 동래구 명륜동 칠백팔십이 번지 명륜 이 차 아이파크 백십삼 동 십이 층입니다. 삼십사 평형인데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육 평, 대지권은 십이 점 사 평이고요. 시월 삼십일에 감정가 육억의 칠십 퍼센트 사억 이천 이상에 입찰하시겠습니다. 삼십 층 중에 십이 층인데 이천십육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천육백구 세대 십팔 개 동 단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세대에는 소유자 세대가 전입되어 있고 임차보증금 인수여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 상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은 백십사 제곱미터 C타입, 삼십사 평형 C타입으로서 같은 타입 단지 내 매물은 오억 육천에서 팔억 팔천 정도 하는데 시세는 대략 오억 육천에서 육억 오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은 타입이 팔월에는 이층 오억 구천, 십육 층 오억 팔천, 이 층 오억 팔천, 구월에 십삼 층 육억 삼천오백, 이십이 층 육억 이천이백오십에 매매된 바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한 전세가율은 오십육 내지 팔 퍼센트 정도 되고요.
칠월에 보증금 일억에 백만 원, 같은 보증금에 월세 백오만 원에 백, 백오십, 보증금 일억에 각각 월세 거래된 바 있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본건 취득으로 이 주택 이하가 되면서 본건을 육억 이하에 낙찰 받으셨으면은 낙찰 금액의 일 점 일 퍼센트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되, 만약에 삼 주택이 되시거나 사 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각각 팔 점 사, 십이 점 사 퍼센트가 적용되시겠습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는요, 명륜 이 차 아이파크 일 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동래중학교와 그리고 교동중학교와 인접 내지는 연접하고 있고요. 용인고등학교도 여기 동척 인근에 있습니다. 명륜 이 차 아이파크 본건은 일 단지인데 이 단지 아파트에서는 용인고등학교가 더 가깝겠습니다. 대명여자고등학교도 있습니다. 인근에 초중고등학교도 밀집되어 있지만은 공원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동네 사적공원도 있고요. 복천박물관도 있습니다. 좀 더 내려가시면 복산, 복천동 고분군, 교과서에도 나오죠. 그런 고분군도 있습니다. 본건에서 소위 그 지름길 내지는 샛길로 이렇게 이렇게 빨리 가시면은 부산 온천장역, 부산 지하철 일 호선까지 한 십이 분 내외 정도, 빨리 가면 십일 분, 천천히 가면 십삼 분 정도 이렇게 걸리는데, 그거 타고 넓게 보시면은 이거 타고 다 지하철로 연결되는 부분만 말씀드립니다. 쭉 내려가셔가지고 중앙동 방면, 부산역이죠. 만덕 지나서 사상 방면, 그리고 이렇게 센텀시티 해운대 방면으로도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산대학교가 인근에 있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